안녕하세요. 에스디아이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십일월과 십이월 두 달 동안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굉장히 지루하실 텐데 오늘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이차전지 배터리 쪽으로 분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보고서가 나왔는데 물론 에스디아이에 대해서도 보고서가 나와서 이 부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거, 이차전지 종목들 전기차 업황 언제쯤 회복될까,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데 여기에 대한 답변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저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아주 오래전부터 꾸준히 봐왔던 종목이고요. 이차전지 종목들 칠월 말에 최고가 올라가고 있을 때 저는 이차전지 악재가 세 가지나 나왔기 때문에 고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점. 정말 제 말대로 거기가 고점이 돼서 이차전지 종목들 전체적으로 다 급락했고요. 시월 말에 이차전지 한창 빠져있을 때 이 구간에서는 이 차 상승 준비하셔라. 하락은 끝났고 저는 사고 있고 같이 모아가시자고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여기에서 매수해서 공매도 금지 효과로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이 고점에서 다 팔았고요. 더 중요한 점은 제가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에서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와 자산을 불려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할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에스디아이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엔에이치투자에서 나온 보고서 제목, 내년에 신규 수주와 증설 갈증이 해소될 것이다. 이런데요. 에스디아이가 내년부터는 다소 보수적이었던 증설 원칙에서 벗어나서 에비타 상각전 영업이익보다 훨씬 더 큰 규모로 시설 투자를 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시설 투자 비용만 오조 칠천억이에요. 특히 내년에는 비엠더블유와 현대차로부터 신규 수주가 기대되기 때문에 이처럼 공격적으로 증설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 영업이익은 이조 이천억으로 올해보다 이십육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시장 컨센서스는 이조 삼천억입니다. 천억 정도 소폭 낮은 수준이죠. 하지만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고요. 올해 사 분기 영업이익은 사천삼백억으로 작년 동기 대비해서 십이 퍼센트 정도 줄어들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 분기 치고는 양호한 실적으로 예상을 했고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뿐만이 아니라 엘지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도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이 기사를 보시면요. 마찬가지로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내년에 십 퍼센트 정도 실적을 하향 조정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주가는 실적보다 분위기 전환 요소에 더 영향을 받을 것이라는 진단이다. 실적보다 분위기의 영향을 더 많이 받을 거래요. 내년 실적 자체는 부진할 것으로 보이지만 주가는 금리 하락, 그리고 리튬 가격의 반등, 그리고 우호적인 정책 등 분위기 전환 요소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분위기 전환 시점을 내년 이, 사분기에서 삼, 사분기로 예상하고 선제적인 대응을 권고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실적 때문에 분위기가 다소 안 좋을 수 있지만 빠르면 내년 이, 사분기, 늦어도 삼, 사분기부터는 투자 심리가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라. 무슨 뜻이냐? 앞으로 주가 상승할 거니까 지금 미리 선제적으로 매수하라는 의미죠. 선제적으로 매수. 그래서 저도 계속해서 제 유튜브 채널에 에스디아이 역사적 최저가 최고의 매수 기회다. 조만간에 골든크로스 나고 주가 상승 나온다. 이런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빠르면 내년 이, 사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주가가 반등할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여러 매체들을 조사했을 때 이십오 년도부터는 확실하게 전기차 업황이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 좀 더 빠르게 보는 쪽은 내년 중반 이후로 보는데 주가는 미래를 선반영하기 때문에 방금 보고서에서 보신 것처럼 선제적으로 대응하자. 에스디아이 월봉인데요. 주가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최근래에 이차전지 배터리가 부각된 이래 최저점이에요. 고점은 팔십만 원대, 주가가 거의 반토막 나 있는 상황이죠. 주가도 부담이 없기 때문에 얼마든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동평균선도 지금 현재 다 수렴돼 있고요. 주가도 횡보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나오고 정배열로 전환되면서 주가는 이제 우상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이차전지 전기차 업황 회복의 속도에 따라서 주가의 상승 속도와 크기가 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에스디아이 꾸준히 보시고요. 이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또다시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